딸이 났는데요. 박영이 누구냐면 세종에 있어서의 여덟째 아들 영흥 조선 모든 집안들 오십 유명한 영성가 집안이 하나입니다. 이 묘역은 원래 여기 있는 에 있어서의 갓기둥이라는 형태가 보게 되면 조선시대 초기에 있어서의 기본적인 그, 여러분들 왕릉 가보셨죠? 왕릉 가면은 능에 올라가면 그, 그거 있는 건 뭡니까? 그거는 이거 뿔속입니다. 왕릉에 있는 그 조상들에 대한 묘가 보면 바로 이런 모습이 이건 누구죠? 숙빈 최씨 아니에요? 숙빈 최씨. 숙빈 최씨의 묘는 바로 소령 원으로 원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네, 근데 동의할 음.
야, 이 왕의 왕의 어머니는 또 한 등급 올라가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후임자를 본인이 해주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 일반적으로 군령이라고 하는 건데 조선시대 때 홍문관, 예문관, 성균관, 대제학을 다, 다 겸직입니다. 그러다 보면 되겠죠. 그런데 그 동래정 씨가 열일곱 명을 해도 대단한 거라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집안에서 아무리 훌륭한 집안에서 전주 이씨를 제외하고는 그만큼 낸 집안이 없어요. 김만기 선생이 누구냐 하면 서포 김만중의 형입니다. 그리고 김만기 선생은 숙종의 장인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김만기 선생의 딸이 딸이 숙종에게 시집을 갔죠. 여러분들 숙종하면 기억나는 게 누굽니까?
인연, 인연.
장희빈하고 또 누구 있습니까? 인현왕, 인현왕후가 아니라 그 위에 먼저 부인이 하나, 인경왕후가 있습니다.
음.
바로 인경왕후의 아버지가 바로 강성동문 김만기 선생입니다. 긴 역사는 메소포타미아 문명이 더 빠르, 더 오래됐습니다. 중국의 역사가 훨씬 더 기록입니다.
기록, 기록.
기록이요?
어.
기록은 우리나라 기록보다는 저기 아니요.
일본이 더 있나?
조선왕조 오백십구 년.
또
아이, 그거는
그걸 그걸 오히려 거꾸로 누가 얘기를 했냐면요. 아주 정확하게 대한민국에 대한 아이덴티티를 설명해 준 사람이 저번 그 미 대사했던 스티븐슨 여자 있죠.
음.
이분이 딱 네 가지로 딱 설명을 하더라고요.
가까이 들으세요.
첫째?
어떻게?
네, 첫째, 대한민국 설명할 때 이 사람 딱 네 가지로
얼른 네 가지 빨리
빨리 네 가지 뭐예요?
얘기하는데, 첫 번째,
알려줘요. 네 가지가 뭐야? 궁금해
아 그렇게 쉽게 가르쳐주면 돼요.
아, 빨리 가야 돼요.
죽겠네. 시간이 없다니까요.
그게 바로 뭐냐면은, 그게 말하면 의식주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 오후 일정 또 있는데.
의식주.
어.
그러면 의는 바로 뭡니까?
안보.
아니죠. 그 먹는 거, 그러니까 어, 그 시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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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계는 먹는 우리 우리나라의 한식은 비빔밥은 세계 최고죠.
의, 아, 옷 있잖아요. 음. 네.
우리나라 김, 김치 문화, 김장 문화가 들어가지 않습니까? 우리나라의 음식은 다 보약입니다.
음.
예, 약식동원이죠. 예? 그다음에 식이고, 그다음에 또 하나 우리 문화에 있어서의 주 문화는 구들 문화입니다. 구들 문화가 바로 뭡니까? 아파트에 다 보일러가 아니라 뭘 다 구두를 깔아 있죠. 지금 서양의 아파트도 빼치가 문화에서 구두를 바뀌고 있습니다.
어, 바뀌고 있 네.
바뀌고 있죠. 그다음에 한복은 바로 뭐냐? 우리나라 디자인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음.
디자인이 세계에서 요즘에 차, 우리 현대차 보십시오. 옛날에 팔십 년대까지만 해도 미국에 차가 못 들어갔는데 지금 우리나라 차의 디자인은 세계 거의 일류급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음.
거기다가 또 하나가 뭐냐? 그게 한글입니다. 이 사한을 설명합니다. 사한을.
그러니까 의식주적이 한글입니다.
의식주, 의식주 플러스 한글이네.
네, 그렇죠.
음.
이게 전부 다 우리나라의 장점을 다 갖고 있는 겁니다.
자, 오늘 아마 이 시간이 마칠 쯤에는 우리 막 자긍심이 충천해야 자, 일단은
네. 그런 면에, 그런 면에서 가지고 그와 마찬가지로, 그와, 그와 마찬가지로 군포 지역의 정체성이 무언가를 알아야 학생들한테 정확히 알 수 있고, 그 애들이 자기의 정-, 정체성이 무엇인가를 정확히 알아야 세계에 나가서 진짜 아까 얘기했듯이 세계 문화유산이 되죠.
자, 불끈불끈 솟아납니다. 자, 차로 갑시다.
내가 지금
왕의 옛날에 관리하신 분들이
나는 안, 안 아, 여기 관 이게
너무
와야 될 일이니까.
각 동마다 좀 걸어서 답사할 수 있는 그런 데가 여기 많아요. 그러니까 문화원에 신청하시면 코스까지 다 짜드릴게요.
건물이 안 나오네.
자, 가시죠.
자, 일단 가시죠.
자, 오늘 찍힌 게 다 유튜브에 올라갑니다.
이야, 이거 잘 됐네.
하신 거예요?
네, 계속 써. 백팔십 년도 경신 대출척에 공을 세워서 보사공신 일 등을 받습니다. 보사공신, 광성부원군, 시, 문충공, 김공, 만기지묘, 김만기. 시, 선신, 지, 영 쭉 계속 썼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글자에 대한 내용, 받은 내용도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근데
네.
그런데 너무 완벽한 글씨를 이렇게 왕이 쓰셨어요.
그럼요.
이
장희빈만 재미있는 게 아닙니다.
치면 예능이
물론 여기는 장희빈과 연결이 큽니다. 이분은 이분의 딸, 그러니까 김만기 선생의 따님이 인경왕후, 그러니까 숙종의 첫 번째 부인입니다.
인경님이 예능을
첫 번째 부인이고 이 사람이 인경왕의 묘는 서오능에 있습니다.
비교 대상이 안 된다는 말씀이에요.
서오능에. 그러니까 여기는 상석이고 혼인, 여기, 여기서 제일 먼저 이게 바로 뭐니 향로석이죠. 그 다음에 어필이 있는 반면에 저기 묘표는 여기 있습니다. 필요하고 있죠. 그렇죠? 우리나라가 대한제국이 되는 시기는 언제입니까? 천팔백구십칠 년 고종 때죠. 그러니까 천삼백구십이 년부터 그때까지는 다 제후국입니다. 청나라, 명나라. 근데 이때는, 이때는 명나라가 망하고 청나라인데도 불구하고 청나라를 안 하고 유명이라고 했습니다.
어, 그분이 계속 해설사니까. 그래서 지금
사실은 청나라에서 알면 난리 납니다. 몰래 한 겁니다. 유명 조선국, 보사공신, 영 돈령부사, 돈령부 영사라고 하는 뜻인데요.
아니 금방 설명하실. 그러니까 지금 맨 마지막에 지금 지금 방금 보낸 게 제일 나을.
돈령부 영, 영 돈령부사.
예, 예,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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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 그래.
돈령부라는 것은 바로 뭐냐, 왕의 외척의 최고의, 최고의 높은 관직이 그 돈령부입니다.
예. 어, 구, 구도사.
그 다음에 종이품, 정이품을 뭐라고 합니까? 정부인. 정삼품 당상관을 숙부인이라고, 숙부인. 그러니까 숙부인, 정부인, 정경부인. 그 다음부터 정삼품 당하관은 숙인입니다. 숙인, 숙인, 영인, 공인 이렇게 내려갑니다. 그러니까 부인이라는 명칭, 요즘 부인이라는 명칭이 흔한 말이 아니라 상당히 고급 용칭인데도 불구하고, 예, 부인이라는 말, 말을 막, 그 뭐, 막 하칭하는데요. 잘못, 부인이라는 명칭은 상당히 그 극존칭입니다. 정경부인 판산 이씨 부자. 정경부인입니다. 왜 정경부인이냐? 이 사람은 그 호조 판서를 했으면 정이품인데 왜 정부인이 아니라 정경부인이냐? 이 사람은 품계는 종이품 품계를 합니다. 그러니까 그 정경부인이라는 호칭이 되는 거예요. 종일 제주, 광령군, 충문. 충문공은 바로 뭐냐면 시호입니다. 이분의 할아버지가 서석 김만기 선생이 문충공입니다. 문충을 딱 바꾸니까 충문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뭘 더 뭐냐? 충을 더 강, 강조한 겁니다. 그 김만기 선생은 문을 더 먼저 강조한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그 정쟁이 휘말리다 보니까 많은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자기가 귀양도 가고 이렇게 충문공, 휘, 춘택지묘, 그 증정부인이 됩니다. 완산 이씨. 그러니까 부인도 정, 정부인이 되죠. 정이품으로 증직을 했죠. 우리나라 조선시대 역사의 왕들은 전부 다 보면 적손에서 안 나온 경우가 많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장자가 아니고 대개 차자 또는 무슨 군에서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럼 그러면은 적실이 아닌 후실에서, 그러니까 여기 후궁에서 나온 사람들의 어머니가 대개 올라갑니다. 그럼 누가 올라가겠어요?
영종.
그렇죠. 영조 엄마 숙빈 최씨의 신도비가 있습니다. 또 인조 엄마, 아, 인조 엄마 인빈 김씨의 묘가 신도비가 있습니다.
오.
또 하나 누가 있을까요? 여러분들 전번에 김대중 대통령 묘역은 동, 동작동 묘역 있죠. 동작동 묘역이 동래정씨 묘역도 있지만 또 누가 있냐면 거기에 왕, 저기 왕비, 그 원묘가 하나 있습니다. 와, 원이 아니죠. 그거는 그 묘인데 누구냐 하면은 중종의 후궁인데 이 사람의 손자가 손, 저기 누구냐면 선조입니다. 그러니까 선조의 할머니를 그, 그게 안씨인데, 무슨 안씨인데 안씨의 신도비가 그 세 개가 있습니다. 여성에 대한 신도비가 신도. 유일하게 사대부 가문으로서 신도비가 올라가면 누가 올라가겠어요? 조선시대 때 최고의 여, 여건이 누굴까요? 인수대비의 어머니 묘가 올라갔어요. 인수대비 어머니. 그럼 누구냐? 인수대비는 아까 얘기했듯이 그 한학의 부인이죠. 그러니까 그 인수대비의 한학의 딸이 인수대비니까 인수대비의 어머니 남양홍씨 묘가 남양홍씨 신도비가 있습니다. 딱 하나가 아니고 사대부 가문.
어린이 도서관은 어디가 좋냐면 십삼 단지.
있고 지나다 보면요, 되게 똑같습니다. 일주문을 통과해서 지나가면은 바로 이와 같은 우측에 그 절 출신의 그 유명한 스님들의 무덤이 있습니다.
그거 아니야?
무덤이 또 뭐랑 같이 있냐면 이렇게 그 사적비라고 하는 거예요. 그 절의 내력과 여러 가지 그 관련된 사실을 만들어 놓은 사적비가 있습니다.
와서 빨리 저거 하나 사가지고
그거를 보통 통과하고 나면은 이제, 이제 저기 두 번째인데요.
<laughs> 노 노만보다 끝났네.
사천왕 아시죠? 사천왕. 그래서 사천왕이 있는 천왕문이 나옵니다.
생각보다 더 어렵다.
근데 사실은 그 다음에도 또 있어요. 한 문이 하나 더 있는데, 그래서 보통 삼문이 있습니다. 한국에 가면. 근데 최근에는 절이 문을, 마지막 문을 안 만들고요. 대개 보면 계단으로 이렇게 해놓거나 아니면은 누각 아시죠? 누각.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죠. 예.
저 끝에서부터 석가모니가 태어나면서부터 돌아가실 때까지. 원래 석가모니는 그 싯다르타국에서 아, 저 카필라 목욕하기가 이거를 막기 위해서 이게 궁전에 가면은 그 다음에 당이고 뭐 이렇게 내려가요. 착화되는 우리는 민간 신앙을 받아들이는, 그래서 성공적으로 정착한 그런 상징적으로 보이는 장소입니다. 그다음에요. 비록 외국인이지만 그 당시에 우리 민족에 의해서 자행된 부끄러운 역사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런 것도 우리가 다 아이들한테 가르쳐야 된다 생각합니다. 요 뒤에는요. 그래서 토굴들이 터가 지금도 남아있습니다. 그 당시에 천주교도들이 낮에는 토굴 속에 들어가서 숨어 지내다가 밤에 나와서 이 근처에 포교를 하고 했다고 합니다. 그럼 종교 자유는 언제 허용됐을 것 같습니까, 우리가?
그래도 전명구 이제 다
종교는 계속 우리가 대원군 시대까지 박해를 받다가 고종이 등장하면서 각 나라랑 조약을 맺습니다. 제일 먼저 맺은 게 어디, 어딜까요?
거의 이 점
서양하고 맺은 건 아마 미국하고 맺었을 거고요. 그 다음에 프랑스하고 맺었고 영국하고 맺었고 러시아랑 맺었고, 근데 그 중에 핵심은 미국하고 프랑스입니다. 그때 조약을 맺으면서 종교의 자유가 허락됐어요. 그러니까 비로소 우리나라는 대원군 시대가 끝나고 고종이 신정을 하면서 서양 나라와 조약을 맺으면서 그때부터 종교를 인정한 겁니다. 그게 역사입니다. 우리가 다는 어떻게 보면 우리가 좀 순수한, 순수한 우리말일 수가 있고요. 네. 그래서 전통마을은
세 번을 쳐야 돼.